자, 예제풀이 한번 해볼게요. 1번입니다. 자, 기역 같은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풀자라고 했냐면, 자, 64의 4제곱, 세제곱근은 4다가 나와 있으면 너무 고민하지 말고 일단은 근 보면 제곱 x하고 그 다음에 제곱, 세제곱 얼마? 64를 풀면 되고, 이걸 이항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4의 세제곱 이꼴 0으로 쓸 수 있으니까 이 친구를 인수분해 하게 된다면 아마 이렇게 제곱 둘 곱하고 마이너스 그 다음에 제곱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서 여기서 실근이 몇 개? 바로 한 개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구하진 않겠지만 허근이 어떻게 두 개가 만들어지겠죠. 허근 두 개가 이런 식으로 생겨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기역이 틀린 이유는 무엇이냐? 지금 세 개의 근이 있는데 하나의 근만 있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것은 틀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 볼게요. 니은 역시도 4제곱근이라고 했으니까 x의 4제곱이 얼마다? 마이너스 81이다 일단 써놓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알고 있겠지만 짝수 제곱해서 4제곱이죠. 제곱, 4제곱, 6제곱 이런 짝수 제곱해서 음수가 나올 수 있다 없다? 음수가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실수가 있다 없다? 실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디귿 한번 볼게요. 역시 x 세제곱은 마이너스 8이다 써놓고 이 친구도 역시 인수분해 하려고 이런 식으로 정리 한번 해보니까 아, 왼쪽 아까 기역과 마찬가지로 실근 한 개, 그 다음에 허근 두 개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얘는 지금 뭐야? 실근 한 개, 마이너스 2만 있다라고 했으니까 얘도 틀린 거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어요. 자, 리을 같은 경우에 세제곱근. 자, 마이너스 5의 세제곱근이니까 x세제곱 이퀄 마이너스 5 중에서 실수인 것은, 그렇죠. 실수는 한 개가 있겠죠. 그리고 허근은 몇 개? 두 개가 있겠다. 그래서 얘는 맞는 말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하나 여러분 헷갈릴 걸 한번 말해 드릴 건데 잘 보세요. 그러니까 이 친구 보았죠? 자, 얘를 보았을 때 지금 기역 같은 경우에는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면 x 세제곱은 64이면 X는 4이다 라는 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 배웠던 집합과 명제의 개념을 좀 이용하면 이 친구는 x가 4인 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허근 1, 허근 2, 그래서 총 이렇게 3개의 근을 가지고 있는 건데 얘는 지금 벤 다이어그램으로 봤을 때 x가 뭐야? 4인 근 하나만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기역의 구조는 요거 P이면 Q이다 고 해서 x세제곱이 64면 x는 4야 라고 말하게 된다면 이거 틀리게 된 거죠. 하지만 반대로 자, 이걸 얘기하고 싶었던 겁니다. X가 4야. 그때 x는 4인데 그것은 x세제곱은 64의 근이야 라고 한다면 이것은 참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역이 만약에 이렇게 적혀 있었다면 4는 64의 세제곱근이다 라고 적혀 있었으면 이것은 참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명제로 가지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 요거는 참고해 주시고 많이 헷갈리는 부분입니다. 자, 필수예제 2번이고요. 자, 1번부터 볼게요. 이미 식이 적혀 있으니까 쌤이 바로 자, 이 단원에서 뭐부터 해야 된다? 소인수분해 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27은 3의 세제곱이니까 3의 세제곱에 제곱했으니까 곱하기 하는 거겠죠? 그래서 3 곱하기 이렇게 6제곱 되는 거 한 번만 쓸게요. 자, 그 다음에 곱하기 요거 뚫고 들어올 수 있다 그랬죠? 4제곱근 3의 8제곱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지 않지만 뭐가 2가 있다라고 했죠. 얘들을 곱하게 된다면 6제곱근 되는 거고요. 이거 9로 한번 나눠보면 9 곱하기 81인 거 확인할 수 있고 얘가 3의 4제곱, 얘가 3의 제곱이니까 이거 3의 6제곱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배웠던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생각해 본다면 이렇게 약분 약분 돼서 3의 제곱 곱하기 약분 약분 돼서 어떻게 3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약분 약분 돼서 3 된다 그랬죠. 그래서 9, 9, 81 더하기 3 되니까 얼마다? 84가 된다 라고 할 수 있다 했습니다. 자, 다음 2번입니다. 자, 2번 같은 경우도 자동 소인수분해 하게 되면 지금 이 친구는 2의 4제곱이고 약분 약분해서 쌤이 그냥 2로 쓰고 여기 루트 2 있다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 보면 쌤이 이 곱셈 공식을 소개해 드렸던 거 기억나죠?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이면 자, 세제곱 떼고 x 마이너스 y 이렇게 차꼴을 그대로 1차식 꼴을 쓴 다음에 요 뒤에 식은 앞에 거 제곱 둘 곱하니 마이너스 xy, 거기다 마이너스 곱하면 얘 나온다 그랬죠. 둘 곱하고 마이너스. 그 다음에 요 뒤에 거 마이너스까지 포함해서 제곱하게 되면 y제곱이 되는 거죠. 얘도 확인만 하면 됩니다. 자, 이 친구 제곱했더니 얘 나온 거 맞고요. 그 다음에 둘 곱하고 마이너스 했더니 얘 나오는 거 맞고요. 얘 제곱했더니 뭐야? 얘 나온 거 맞죠? 그럼 이 친구는 바로 2의 루트 2, 그 다음에 이거 세제곱한 거니까 3, 얘 세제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1 돼서 이거 2가 되겠죠. 약분 약분하면 어떻게? 루트 2 바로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3번을 보면요. 3번. 지금 3번도 지금 요 보시면 여기 쌤이 적혀있지 않지만 2가 있다라는 거, 이거 실수 많이 하니까 초반에 연습할 때 쓰시면서 하라 그랬죠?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거듭제곱근 성질에 의해서 이걸 쪼개주면 얘 둘이 만났더니 6제곱근, 얘 둘이 만났더니 12제곱근 되는 거죠. 쌤이 지금 어차피 반복되는 64를 쓰지 않고 있고요. 쌤이 이 단원에서는 보자마자 소인수분해가 돼야 된다 그랬는데, 쌤은 어차피 이 64는 모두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면 소인수분해를 할 거고요. 일단 지금은 반복되는 것들은 이렇게 놔두고 지금 풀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18제곱근 되고 얘 둘이 곱했더니 6제곱근, 그 다음에 얘 둘이 곱했더니 12제곱근, 얘 둘이 곱했더니 18제곱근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약분, 약분, 약분 돼서 뭐가 된다? 1, 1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어요. 자, 4번 같은 경우에는 자동 소인수 분해가 되어야겠죠. 그래서 이 친구 마음속으로 2의 세제곱, 얘는 2의 제곱, 그다음에 얘도 2의 세제곱, 2의 제곱이라고 우리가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게 된다면 이 친구는 결국 자, 2의 12제곱 플러스 2의 22제곱, 그 다음에 이 친구는 2의 20제곱, 이 친구 2의 30제곱이죠. 쌤이 2의 20제곱 좀 먼저 쓸게요. 쌤 왜 2의 20제곱을 먼저 쓰나요? 라고 한다면 밑에가 12제곱, 22제곱, 작은 거 먼저 큰 거 순서로 왔으니까 쌤 보기 좋으려고 순서를 좀 조정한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친구 같은 경우 가만히 관찰해 보니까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얘는 2가 12번 곱해져 있고 얘는 22번 곱해져 있는데 몇 칸 차이? 10칸 차이가 나네. 20번하고 30번인데 10칸 차이가 나네. 묶어내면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 2의 12제곱, 이 12마리 묶어내면 다 묶어냈으니까 1 남았고 얘는 12마리 묶어냈으니까 10마리 남아있겠죠. 2 20마리 묶어내면요, 다 묶어냈으니까 1, 얘는 10마리 남았겠죠. 2의 10제곱 되면서 어떻게 약분 약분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건 2의 20제곱이니까요. 요거 약분 약분 했더니 이것은 2의 8제곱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여기 보이지 않지만 2가 있다 그랬죠? 약분 약분해서 얼마다? 2의 4제곱. 그래서 얼마? 얘는 16이다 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거듭제곱근 계산이에요. 필수 이제 3번이고요. 자, 일단 1번을 보자마자 쌤이 계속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이거 계산이 됩니까? 안 됩니까? 계산이 안 된다가 시작이에요. 자, 이건 계산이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거듭제곱근 성질에서 배운 걸 생각해보면 이 친구는 지금 거듭제곱근이 달라요. 이거는 2제곱근, 요건 3제곱근, 요건 6제곱근이니까 달라요. 그래서 계산을 하고 싶다면 내가 어떻게 모두 6제곱근으로 이렇게 맞출 겁니다. 마치 통분하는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제곱이니까 내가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 줘야겠죠. 그래서 얘는 A에 세제곱 곱했더니 9제곱, 세제곱 곱했더니 B에 세제곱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곱하기 2 해야겠죠. 제곱, 제곱, 제곱 해줬더니 자, 쓸 건데요. 이 친구 앞에 뭐가 있죠? 나누기가 있죠. 나누기가 있다는 건 분모에 있다는 뜻이겠죠. 이렇게 분모. 그래서 얘는 제곱, 제곱 했더니 A의 8제곱, 그 다음에 제곱, 제곱 했더니 B의 4제곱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얘는 <clears throat> 6제곱근이 이미 맞춰져 있기 때문에 따로 더 곱해줄 필요는 없겠죠. 이렇게 우리가 정리했습니다. 그럼 먼저 A 먼저 계산하면요. 자, A가 지금 분자에는 9마리, 5마리, 14마리 있고 분모에는 8마리 있으니까 약분 약분했더니 A의 6제곱, 6마리 남겠죠? 분자에 3마리, 2마리, 5마리 있고 밑에 4마리 나눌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 친구는 계산하면 뭐가 된다? 6의 A의 6제곱근 B가 되게 될 겁니다. 자, 많은 친구들이 여기서 쌤 이거 왜 밖으로 튀어나와요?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건데, 여러분 우리 보면 루트 8 있었죠? 이걸 여러분들이 어떻게 2루트 2라고 쓰는 건 잘합니다. 근데 사실 이 과정이 여기 2제곱 곱하기 2라 써놓고 여기 보이지 않지만 뭐야? 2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2의 제곱이 2를 주고 밖으로 나오는 이런 느낌으로다가 받아들인다면 얘도 6제곱근인데 a가 6제곱이니까 뭘 주고? 6을 주고 들어왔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번으로 가볼게요. 일단은 보이지 않지만 여기 2가 있다라는 걸 항상 생각하라 그랬죠. 그래서 2번은 바로 해볼게요. 자, 거듭제곱근 성질 써봤더니 밑에 분모는 12제곱근, 분자는 6제곱근, 그 다음에 곱하기 밑에는 6제곱근, 위에는 12제곱근입니다. 쌤이 중간에 반복되는 a를 쓰지 않는 건 어차피 a인 거 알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약분 약분해서 어떻게 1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3번인데요. 자, 쌤이 요거 있죠. 이렇게 거듭제곱근이 길게 나와 있는 건 이 자체가 가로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랬습니다.
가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자, 제곱근 이렇게 나눠주니까 이건 루트 A가 되겠고요. 제곱근 A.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여기까지 갈호라고 생각하게 되면요. 얘는 여기까지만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들이 곱했더니 자, 8제곱근이 되겠고요. 안에 가로 안에 있는 것들은 그대로 이렇게 가만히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한 번 더 쪼개줄게요. 얘는 그럼 8제곱근 A 이렇게 분배해주고요. 얘 이렇게 분배해주면 얘는 24제곱근 A 제곱이 되겠죠. 근데 많은 친구들이 여기서 바로 이거 11 약분하는데 약분은 맨 마지막에 다 정리하고 하시고요. 자, 이 친구 보았을 때 여기 보이지 않는 2가 있다고 생각하면 계산이 안 되죠. 왜? 거듭제곱근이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럼 내가 지금 2와 8과 24의 공배수를 생각해 봤더니 24거든요. 그래서 내가 24제곱근으로 한 번에 통분해 주듯이 맞춰줄게요. 그럼 12제곱, 12제곱 해야 되니까 A의 12제곱, 얘는 세제곱, 세제곱 해야 되니까 A의 세제곱, 얘는 손댈 게 없으니까 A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 보니 얘는 24제곱근 A의 12 더하기 3 더하기 2는 17제곱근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어요. 자, 필수예제 4번 거듭제곱근의 대소 비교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지금 루트 5하고 그 다음에 세제곱근 10하고 그 다음에 6제곱근 120까지 되겠네요. 일단은 이 친구가 지금 모두 다 다른 상태죠. 그래서 뭘 맞춰야 된다? 거듭제곱근을 맞춰야 된다. 근데 많은 친구들이 여기에서 여기 안 적혀 있으니까 딱 머리 생각이 멈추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익숙해질 때까지는 그래서 여기 이제곱근 위첨자로 여기 조그맣게 쓰는 거 우리가 연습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거듭제곱근을 맞추려면 이제 6제곱근으로 돼야겠죠. 2와 3과 6의 공배수니까. 그러면 자, 6제곱근 하게 된다면 얘는 5의 세제곱, 얘는 6제곱근 하게 된다면 10의 제곱, 얘는 6제곱근 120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얘는 125, 얘는 100이니까 가장 큰 것은 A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순서로 A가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B 순서가 되겠구나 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같이 한번 풀어보고요. 확인 체크도 참고해서 열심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